성서의 시간. 이 시간에 기독교 종합대학 한국성서대학교와 한국성서선교회 성서대학교회에서 보내드립니다. 성서대학교회 반세호 목사님의 설교 말씀으로 함께하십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14절 말씀으로 우리는 신령한 복을 받았습니다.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놀라운 소식을 들려줍니다. 1장 3절인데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셨다라고 말씀해요. 이 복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복입니다. 하늘에 속한 복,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은 어떤 복일까요? 먼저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는 바울의 그 뜨거운 마음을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본문 3절부터 14절까지는 여러 구절로 기록되어 있지만 원문은 한 문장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문장의 첫 시작은 찬송하리로다 이 말로 시작해서 마지막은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하나님 주신 복을 생각하며 주체할 수 없는 감격으로 하나님을 노래했습니다. 맞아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은 우리에게 이 찬송을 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리고 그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고 그분을 예배하게 하는 것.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가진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며 은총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찬송에 대한 언급으로 세 단락으로 다시 한번 구분할 수 있는데요. 6절에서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12절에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14절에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네, 이 찬송으로 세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늘의 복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복은 성부 하나님의 택하신 복입니다. 4절 말씀이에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대요. 여러분, 우리는 무언가를 선택할 때 그 대상을 주목하잖아요. 무엇이 더 가치 있나, 무엇이 더 좋을까, 이렇게 생각하며 선택하죠. 기업에서도 직원을 채용할 때 어떻게든 더 좋은 인재를 뽑으려고 애쓰지 않습니까? 4월에 총선이 있는데요. 우리도 국민을 위해 더 애써줄 좋은 분을 선출하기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택하심은 달랐어요. 하나님의 선택은 나에게 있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세전에 선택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창세전에 선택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네, 하나님은 우리를 보기도 전에 선택했다는 거예요. 나의 어떠함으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보며 선택하셨는가? 하나님의 택하신 근거는 무엇인가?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떤 성품이나 자질, 우리의 수고와 노력을 보고 그 기준으로 우리를 택한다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설 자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창세전에 그분의 선하신 뜻을 따라 우리를 선택했다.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예정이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미리 결정하셨다는 거죠. 5절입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자, 하나님의 선택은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단순히 선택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그 자녀의 놀라운 특권은 이런 특권을 주어졌습니다. 11절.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네, 기업이 되었대요. 기업이 되었다는 것은 상속자, 유산을 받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의 놀라운 그 축복에 기업을 받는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업을 받는 것은 장차 미래에 일어날 일이지만 오늘 본문은 이것이 너무나 확실하고 분명하기 때문에 과거형으로 기록을 했어요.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우리가 받은 복이 이러하다는 거예요. 받을 복이 아니라 이미 복을 받았다라고 하나님께서 확정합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 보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네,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통치하실 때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분과 함께 다스리며 그분과 함께 영원한 기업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저 우리를 선택해 주신 하나님의 이 은혜가 놀랍고 너무나 기쁘고 감격스러울 뿐입니다. 이 찬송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신령한 복은 성자 하나님의 속량하신 복이에요. 1장 7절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옛날 성경은 속량을 구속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속량하다, 누군가를 노예 신분에서 풀어주기 위해서 값을 지불한 것을 말해요. 당시 로마 제국에는 2천만 명이나 넘는 많은 노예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물건을 사고 팔듯이 그렇게 노예를 사고 파는 이것이 일상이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군가를 빚을 갚지 못해서 노예가 되었을 때 그 노예된 그 사람을 너무 불쌍히 여겨서 그 사람에게 매겨진 값을 지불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노예는 나의 소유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노예를 사고 팔 수 있는데 그 노예를 자유를 준 것을 속량이라고 합니다. 아담이 범죄한 이후로 모든 사람은 죄의 노예가 되었어요. 죄의 종이죠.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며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어느 누구도 죄로부터 자유할 수 없어요. 죄에 붙잡혀 노예로 살아갑니다. 모든 사람의 그 죄의 결과는 영원한 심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사망이 기다리고 형벌이 심판이 기다리는 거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속량하셨어요. 죄의 노예로 있던 우리를 값을 주시고 사신 거예요. 죄로 인한 모든 속박으로부터 해방시켜 준 거죠. 우리를 올가매고 있던 죄의 사슬을 끊게 하시고 사망의 늪에서 우리를 건져주셨어요. 무엇으로 주님은 건지셨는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속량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분의 그 놀라운 속량의 은혜가 우리를 자유케 하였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그분의 은혜의 풍성함이다 라고 표현했어요. 하나님의 제한 없는 그 풍성한 은혜가 우리를 자유케 했고 우리를 죄사함을 얻게 했습니다. 나의 모든 죄라 용서받게 되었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사람이 되셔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놀라운 신비, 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속량했다. 이것이야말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외쳐야 할 하나님의 찬송의 고백입니다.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신령한 복은 성령 하나님의 인치심이에요. 13절 말씀인데요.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인을 친다는 것은 편지나 계약서와 같은 중요한 문서에 도장 찍는 것을 말해요. 밀랍을 녹여서 문서에 붓고 그 위에 인장 반지를 눌러 인봉하는 거죠. 이 문서가 진짜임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 소유권이 주인에게 있음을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인을 친 문서는 그 주인의 권위를 갖게 합니다. 지금으로 표현한다면 인감도장 같은 것이겠죠. 본인임을 증명하고 법적 효력을 갖게 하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인을 친다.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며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자유케 된 하나님의 자녀라고 도장을 찍어 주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물론 성령의 인치심이 두 눈으로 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살아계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 안에 변화를 갈망하게 됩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 계셔서 역사하고 계세요. 때로는 우리를 책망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를 위로하시기도 하고 우리가 죄를 이기며 살도록 능력도 주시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확신도 주시고요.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가 장차 누리게 될 영광스러운 그날, 우리가 이미 받은 복을 온전히 경험하게 될 그날을 바라보게 합니다. 그래서 그날을 기다리는 우리가 끝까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신령한 복을 누린 저와 여러분의 마땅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으로 인하여 노래하며 찬송합니다. 비록 그는 갇힌 몸이에요. 그는 자유를 빼앗긴 몸이지만 자신의 그러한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와 받은 복을 생각하며 주체할 수 없는 감격으로 노래합니다. 오늘 이 한 날이 하늘의 신령한 복을 고백하는 찬송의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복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의 선택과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과 성령의 인치신 복의 내용이었음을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가지고 아름다운 한 주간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서의 시간, 지금까지 성서대학교회 반세호 목사님의 설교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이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서울전화 02-936국에 9559번, 936-9559번 성서대학교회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